해맑은 상상이 실현되는 예술 놀이동산 밀양 꿈꾸는 예술터. 지금부터 밀양 꿈꾸는 예술터가 어떤 곳인지 짧고 빠르게 핵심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밀양 꿈꾸는 예술터는 공연예술을 강점으로 내세운 문화예술교육 전용시설입니다. 밀양 아리나 내에 위치한 게스트하우스와 우리 동네 극장을 꿈공작소와 꿈꾸는 극장으로 새롭게 리모델링했답니다. 꿈공작소는 다양한 활동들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가변형 교육장과 방음시설이 갖추어진 녹음실과 연구실 등 다채로운 예술활동과 교육 네트워킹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두 번째, 꿈꾸는 극장은 공연예술 관련 진로체험 교육을 비롯해 프로그램 성과 발표회와 시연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자, 그럼 밀양 꿈꾸는 예술터에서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운영되었을까요? 밀양에 있는 다양한 기관단체와 협업한 기관 연계 프로그램, 우리 지역 문화자원을 활용해 지역민과 새로운 콘텐츠를 개발하는 아리랑 새활용 프로젝트, 고령화 지역 맞춤형 콘텐츠, 건강하고 창의적인 노년 맞이하기 노노 프로젝트, 문화예술 교육에 대한 가치 확산을 통한 네트워킹 사업 꿈씨앗 뿌리기 프로젝트, 문화예술 지역인재 양성을 위한 전문 예술인, 대학생, 청소년, 멘토멘티 프로그램 꿈의 트라이앵글, 그리고 밀양형 아이키움 배움터를 통한 예술 감상 및 생태환경 교육과 지역 극단과 협력한 유아 대상 연극놀이 프로그램 아마도 아트촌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밀양 문화예술 교육의 새로운 가치를 추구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밀양문화관광재단 교육전시팀 배승현 피디입니다. 밀양 꿈꾸는 예술터의 캐치프레이즈는 해맑은 상상이 실현되는 예술 놀이동산입니다. 저희는 일상 속에서 다양한 역할과 상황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이곳 꿈터에서는 예술을 통해서 오롯이 나로서 존재하며 나의 감정들을 좀 표현하고 구체화하는 과정 속에서 삶의 가치를 발견하시고 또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 저희 밀양 꿈꾸는 예술터의 교육 방향입니다. 밀양 꿈터가 가지고 있는 자연 친화적이라는 장소적인 특성과 연극도시 밀양이라는 도시의 색채를 특화할 수 있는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여 밀양 시민과 예술인들이 사랑하는 공간, 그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밀양문화관광재단에서 밀양 꿈꾸는 예술터를 담당하고 있는 김리아 피디입니다. 밀양 꿈꾸는 예술터는 밀양시 부북면 내에 위치한 밀양 아리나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밀양 월산 국민학교가 폐교하게 되면서 남겨진 공간에 연극인들이 들어오게 되었고 밀양을 대표하는 문화예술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 당시 사용되었던 게스트하우스와 우리 동네 극장을 각각 꿈 공작소와 꿈꾸는 극장으로 리모델링하였습니다.
밀양 꿈꾸는 예술터에서는 기능적인 교육만 배워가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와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문화들을 체험하면서 서로가 연결되고 소통할 수 있는 매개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곧 문화예술 교육이 가진 가장 큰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해맑은 상상이 실현되는 예술 놀이동산 밀양 꿈꾸는 예술터로 놀러오세요.
예술가와 시민을 연결하고 누구나 일상 속에서 창의적 예술 경험을 만들어가는 창조적인 공간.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이곳 밀양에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밀양 꿈꾸는 예술터에서는 여러분들을 위한 문화예술 교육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답니다. 해맑은 상상이 실현되는 밀양에서 조금씩 변화하는 여러분의 모습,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르지 않으세요? 밀양예술놀이동산 밀양 꿈꾸는 예술터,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